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윗사람 죽일 시, 우리가 시해하다 할 때 시자입니다. 자, 이 글자가 얼마나 성경적인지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오가 있고 나무 목자가 있고 법식, 법이라는 식자가 있고 이 보면 뭡니까? 장인 공자가 있고 주사릭이 있습니다. 이것이 왜 그럼 윗사람 죽일 시자가 될까요? 자, 이 한자를 통해서 윗사람을 죽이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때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이시며 아버지이신 윗사람이죠. 메시아이신 큰 자를, 큰 자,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이신 분, 인간이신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신 분, 그죠? 그리스도죠. 나무 십자가에 달고, 나무 십자가에 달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달고 성전을 헐고 성전을 사흘에 성전을 짓는 자여, 짓는 공, 그 장인이죠. 하고 관리들이 옆에, 여기 관리들이 나무 십자가에 달리신 큰 자 옆에 서 있죠. 그죠? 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개 같은 자들이다. 보통 여기에 점이 하나 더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 같은 자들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스스로 구원하고 내려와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큰 자임을 보여라 하고 조롱하였죠. 그죠? 자, 그리고 성전을 짓는 자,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짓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가서 말합니다. 너희들 법대로 뭐 어떻게 해라 이러니까 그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 법대로 하면, 우리 식대로 하면 성전을 짓는 자로 하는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아가지고 죽게 만들고 못 박게 만들고 피를 흘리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식대로, 자기 법대로 말하면, 법이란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기 법대로 하면 이 옆에 그 뭡니까, 여기 성전을 짓는 자도 되지만 관리들이라는 입장이죠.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백부장도 될 거고 장로들이 되겠죠. 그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 법대로 하면, 그 사람들은 좌편에 속한 사람들이죠. 법대로 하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법대로 하면 죽이기 위해서 법이 그 사람들이 죽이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법 없는 이방인들의 손을 빌려 십자가에 달라 수족에 찔려 죽였다. 그래서 법식자가 나와야 되는 거죠. 자, 큰 자를 달기 위해서 법대로, 자기 법대로 죽여야 되는데, 그래서 법이 없는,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의 손에 의해서 그 큰 자를 십자가 나무에 달아서 여기 뭡니까? 오가 뭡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죽었다. 제가 말씀드렸죠. 벨예자도 되고 오가 됩니다. 오가 뭡니까? 영이 떠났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흉할 흉자에 보면은 산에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래 흉하다 제가 이야기했죠. 그죠? 똑같은 패턴입니다. 나무에서 그분이 죽었다. 어떻게? 율법을 가진 자들이 자기 법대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기 때문에 죽였단 말이죠. 십자가에 달려서. 십자가 보이죠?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단 말이죠. 못에 찔리듯이 화살에 찔리듯이 못에 박혀서 죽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방인들, 법이 없는 이방인들 손에 넘겨서 죽였다는 거죠. 이제 보이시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옆에서 관리들이 십자가 나무에서 달린 보고 성전을 짓는 자여 하면서 조롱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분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화살에 찔린 죽은 그 왕처럼, 요시야 왕처럼 그분이 찔려서 죽어가 피를 뚝뚝 흘리고 있는 거 보이죠? 예, 이것이 그래서 우리 이스라엘 왕임이 아버지신 메시아를 죽였다는 거죠. 그들의 법대로 하나님의 법을 왜곡해가지고, 그리고 법 없는 자들, 율법이 없는 자들의 손에 의해서 죽게 만들었다. 이것은 왜 그러시냐? 친히 나무에 달려, 나무에 달려. 그 나무 목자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나무에 달려 죄를 대신하여. 여기에 사람 인자가 보이고 여기에 주사리자가 보이면 뭡니까? 그분이 우리를 대신했다는 거죠. 우리를 대신해서 징계를 받으시고 죽으셨다는 거죠. 그분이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이 떠나셨다. 영이 뭡니까? 오를 뜻하죠. 오순절할 때 50을 뜻합니다. 그분이 죽으셨다는 거죠. 그 윗사람을 죽이다. 우리가 시해하다 할 때 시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뭡니까? 예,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자기 법대로 성전을 짓는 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나무에 달아서 그분을 죽여버렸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방인 법이 없는 자들에 의해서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화살에 찔려가 죽는 것처럼 나무 못에 박혀가 그 나무에 달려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는 거죠. 나무에 달려서. 그것을 나타내는 글자죠. 이런 글자가 윗사람 죽일 시가 됩니까? 예, 이것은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분을 부인하면은 여러분은 영원한 지옥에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꼭 구원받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